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아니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에게. 안녕하세요. 저는 이지호예요. 저는 며칠 동안 착하게 살았어요. 공부도 열심히 하고 절약도 했어요. 다이아몬드를 갖고 싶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이거 내 선물? 다이아? 다이아인가? 한번 풀어볼게요. 다이아인가 아닌가? 또 다이아가 아니네. 다이아다. 다이아. 이거는 뭐지? 얘는
뭐야? 뭐야?
얘 다이아 반지. 얘 다이아몬드 목걸이. 얘 다이아 반지.
오.
오, 산타 할아버지 좋으신 거. 산타 할아버지 감사하다.
창문을 바라보면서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하늘에서 온 거예요?
응.
근데 아빠 어떻게 온 거예요? 산타 할아버지 문이 우리 비밀번호도 모르고.
산타 할아버지가
네.
여기 창문을 열고 루돌프를 타고 들어온 거야. 집까지.
원래요?
자, 산타 할아버지한테 인사하러 가자. 하늘을 바라보자.
근데 아빠 산타 할아버지 들켜도 돼요.
왜요?
우리 어린이집에도 산타 할아버지 왔어요. 근데 들켰어요. 우리한테. 먼저 처음에 숨었다가 지금 들켰었어요.
들켰었어?
네.
자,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한번 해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반지 껴요.
봐봐.
아빠, 이거 진짜 다이아몬드예요?
오, 봐봐.
이거 진짜 다이아몬드예요?
잠깐만요. 여기 뭐 있지 않아, 저기?
진짜 다이아몬드. 뭐요?
저기.
편지 있는데.
진짜는 인증서가 있어. 어? 진짠가 봐.
이게 다이아몬드 흔적인데요.
네.
이게 다이아몬드를 부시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이 흔적이 남겨놓은 거예요. 근데 아빠, 다이아몬드가 분리가 된지 한번 체험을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분리를 한번 해볼게요. 네, 다이아몬드가.